낮은 자존감의 학생. 첫째, 부모의 부정적 성격, 삶의 영향. 학생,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하지 못하는 유형. 자존감이 낮은 학생은 성적이 떨어지면 좌절하고 화를 낸다. 경쟁주의, 반드시 저 학생을 뛰어넘어야 돼. 목표 달성을 못하면 무너지고 다 좌절하는 유형. 자존감이 낮은 학생은 어느 한순간에 무너진다. 너무 큰 좌절감으로 일어날 힘을 잃어버린다. 자존감이 높은 학생은 무너져도 일어나고 있는 부류. 직장 생활에서도 무너지며 일어나지를 못한다. 좌절 절망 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참조.